안녕하세요, 주가박입니다. 자, 오늘은 그린 뉴딜 섹터 쓰리 태양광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는데요. 태양광 에너지는 태양빛 에너지를 전기로 무한정 생산할 수 있어서 차세대 신생 에너지로 가장 큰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태양으로부터 얻는 에너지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태양열이고 또 하나는 태양광입니다. 태양의 열을 통해 얻은 에너지로 열 손실로 인한 효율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보통 난방용으로만 사용되는 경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빛을 통해 에너지를 얻는 것으로 주로 전기를 생산하는 데 사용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알아볼 내용은 태양광 발전 사업인데요. 태양광 발전 사업은 전기를 생산하는 주요 부품인 태양광 모듈하고요. 그 다음에 태양광 인버터에 따라서 발전량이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기업들을 알아볼 건데요. 그 중에서도 이 모듈하고 태양전지 그리고 그 기타 부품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그림이 태양 모듈인데요. 이 검은색이 태양 전지고요. 그 다음에 이 위아래로 있는 것이 이 전지를 보호하기 위한 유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듈을 만드는 회사하고 이 전지를 만드는 회사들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되는데요. 우선 기사 내용을 먼저 보시면 테슬라에서 태양광 패널 솔라루프 시장 확대라는 기사 내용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유럽에서 특허 출원을 했답니다. 그 다음에 또 다음 기사 내용도 보시면 이 기사 내용은 이천십구 년 칠월에 나온 기사인데요. 엘지의 양면형 패널은 올해 초 미국에서 품귀 현상을 일으켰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 양면형 태양광 패널은 현재까지 전체 태양광 패널의 판매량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미국이나 호주를 중심으로 그 사용이 확대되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 유럽도 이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서 태양광으로 눈을 돌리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또 다음 내용도 보시면 국내 기업인 한화큐셀은 국내외 모듈 제조기업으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전기를 매입할 수 있도록 돕는 큐에너지를 선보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한화에 대한 기사 내용을 좀 더 보시면 한화가 이 수소 트럭 업체 니콜라에 투자를 해서 천이백억을 가지고요, 현재 이조 원이 됐다는 기사 내용입니다. 이로 인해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한화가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기사 내용을 하나만 더 보시면 한화, 미국의 수소사업 진출 눈앞이라는 내용이고요. 태양광부터 수소까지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화 같은 경우에는 그린 뉴딜 정책 중에서 이 태양광 섹터와 수소 섹터가 접목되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기사 내용도 보시면 신성이엔지 전북 김제 고출력 태양광 모듈 공장 구축이라는 기사 내용인데요. 그래서 이것도 차트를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로 넘어가서요. 우선 태양광 모듈 사업을 하고 있는 엘지전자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전자를 보시면 상당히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쉬는 자리가 이 전고점에 걸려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엘지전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급등 패턴은 매매 패턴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뭐 재무나 재료, 수급 이런 것도 볼 필요는 없고요. 이 차트만 보시면 되는데, 조금만 더 확대해서 보시면 여기 검정색이 오일선, 여기 녹색이 십일선, 여기 빨간색이 이십일선이죠. 그래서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얘네들을 보고 제가 단기 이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단기 이평 세 개가 다 상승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일단 삼상을 만들고 있고요. 보통 단타나 단기 매매하실 때에는 이 단기 이평들만 삼상으로 살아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대응하시는 방법은 짧게 대응하시고 싶은 분들은 오일선이 깨지면 정리하고 나오시면 되고요. 조금 더 난 길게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십일선 깨지면 나오셔도 됩니다. 아니면 나는 더 길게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십일선이 깨지기 전까지 들고 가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정리하시면 되는 거고요. 반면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주황색이 육 개월선이고요. 여기 하늘색이 일 년선이죠. 얘네들이 하락하고 있죠. 그래서 이 하락하고 있는 중기 이평들을 상승으로 돌리려면 한 번은 또 조정이 들어왔다 가야 되는데요. 이 조정이 오일선에서 반등이 나올지 십일선에서 반등이 나올지 이십일선에서 반등이 나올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단타나 단기 매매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이 차트의 흐름을 보고 어느 정도 예측이 좀 가능한데요. 이렇게 단타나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 장중의 흐름을 꼭 놓치지 마시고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인데요. 조금 아까 한화 큐셀이 태양광 모듈 일 위 업체라고 그랬죠. 이 한화솔루션을 보시면 이 한화솔루션의 자회사가 한화큐셀입니다. 지분율은 백 퍼센트고요. 그래서 한화큐셀의 수혜는 결국 한화솔루션의 수혜이기도 하니까요. 한화솔루션도 좀 관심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이 전고점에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이 동종목 역시 엘지전자처럼 육 개월선과 일 년선이 하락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단기 이평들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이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확대해서 보시면 너무 급하게 상승했다 밀리고 있어서요. 좀 조정이 필요해 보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짧게는 오일선으로 대응하셔도 되고요. 조금 길게는 십일선이나 이십일선으로 대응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신성 이엔지가 있는데요. 조금 아까 전북 김제에 태양광 모듈 공장을 설립했다라고 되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단기 이평인 오일선은 일단 하방으로 꺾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십일선도 꺾일 것 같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선만 살아있는데요. 그럼 지금과 같은 상황은 일상, 이하 상태죠. 그럼 추가적으로 좀 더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신성 이엔지 같은 경우에는 이 이십일선이 하방으로 꺾이지 않는 한 이십일선 대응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현대에너지솔루션을 보시면 지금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상승 후에 눌림목 만들었죠. 그 다음에 상승 후에 눌림목 만들었죠. 그 다음에 상승 후에 눌림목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지지라인을 깨지 않아야 되고요. 만약 여기를 이탈한다면 추후적으로 이 고점들을 돌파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에너지솔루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저가 부분에서 매수로 대응 가능하고요. 이 매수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손절 잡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 매수가가 거의 전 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한 건데 여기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밀린다면 추후적으로 더 밀릴 수도 있다라는 뜻이고요. 이 더 밀릴 가능성이 있는 종목을 굳이 들고 갈 필요는 없겠죠. 나중에 많이 떨어졌을 때 그때 다시 받는 대응법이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싶고요. 간혹 가다가 딱 내가 손절가 잡아놓은 마이너스 이 퍼센트를 찍고 바로 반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매매 원칙이 잘못된 건 아니고요. 이런 경우는 운이 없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내가 세워놓은 어떤 원칙 하에 매매를 했다면 실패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냥 잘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에스에너지가 있는데요. 자, 이제 차트를 보시면 대충 어디서 사고 어디서 대응을 해야 할지 좀 보이시나요? 자, 이 동 종목도 보시면 지지저항을 한번 그어 볼게요. 저점이 제일 많이 찍힌 여기가 지지라인이고요. 그 다음에 뚫고 넘어가지 못하는 여기가 저항 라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만약 내일장에 지금 이 저항 라인을 올라선다면 새로운 가격을 써내려 갈 가능성이 크고요. 내일 장중에 이 저항대를 뚫었다가 다시 밀고 내려오면 그때는 박스권이 하단 부근에서 다시 받는다라고 생각하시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일 이 상단 패널을 반드시 힘을 의미하는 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돌파를 한다면 따라 붙으셔도 되고요. 그렇지 않고 거래는 별로 없는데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이건 십중팔구 다시 이 상단 패널 밑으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에는 좀 더 신중하게 지켜보시고 타점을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태양전지 관련주로 두 종목이 있는데요. 이 태양전지를 만드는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 가격대가 상승 중에 저항받는 가격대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천 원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이천 원을 어떻게 돌파하는지 지켜보시고 따라 붙으셔야 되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하더라도 지금 여기에 쌓인 매물대가 있을 겁니다. 이 매물대가 지금 여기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삼백 원 정도 되는데요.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강한 수급이 한 번에 이 매물대와 이 매물대를 뚫어주지 않는 한 좀 조정이 필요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바코라는 종목도 있는데요. 아바코라는 종목도 보시면 오늘 지금 장대 음봉을 만들었죠. 조금만 더 확대해서 보시면 지금 오일선 하락하고 있고요. 십일선 하락하고 있고 이십일선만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 상, 이 하 상태를 만들고 있는데요. 이러한 패턴은 조정의 패턴이기 때문에 좀 여유롭게 지켜보셔도 괜찮고요. 지금 이 아바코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이 고점을 넘어가기 위해서는 이 이십일선이 꺾이면 안 되고요. 이 이십일선이 살아있는 상황에서 이 캔들이 오일선 위로 올라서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러면 추가적으로 이 전고점을 돌파할 여지가 있는데요. 양봉이 나온다 하더라도 오일선 밑에서 만들면 주가는 다시 밀릴 수 있으니까 반드시 오일선 살려놓고 이 위로 캔들이 올라서야만 추가적으로 이 전고점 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기타 종목들이 몇 개 있는데요. 대성파인텍이 있습니다. 자, 대성파인텍 같은 경우에는 이 전고점을 이 양봉 두 개가 강하게 뚫고 넘어갔죠. 그리고 나서 이 전고점에서 지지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조금만 더 확대해서 보시면 대성파인텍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만들었던 저점입니다. 이 저점만 깨지 않으면 접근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금 옆으로 조금 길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내가 매수하고도 바로 상승하지 못하고 옆으로 더 횡보할 수도 있습니다. 기다리실 수 있는 분들은 기다리셔도 되지만 나는 전고점 돌파할 때 다시 매매 관점으로 접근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매수가 부근에서 정리하고 나오셨다가 돌파할 때 접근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게 내일 돌파를 할지 조정 주고 돌파를 할지는 아무도 알 수 없고요. 이런 수익 패턴도 중요하지만 오늘 만들었던 이 저가를 종가로 붕괴시키면 그때는 무조건 손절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손절이 짧아야 또 다른 종목에서 이런 손실을 충분히 만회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떠한 매매든 손실이 크게 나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또 파루도 있습니다. 파루도 태양광 관련주인데요. 파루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 추적 장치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최근에 태양광 관련주들이 강하게 움직였던 거에 비해서 거의 미동이 없기 때문에 동 종목도 포트에만 넣어놓으시고 혹시 또 움직일 수도 있으니까 지켜만 보시기 바라고요.
자, 지금 보시는 종목은 이건홀딩스인데요. 이건홀딩스 같은 경우는 시공업체입니다. 그런데 인천공항 제이 터미널 태양광 발전 설치라는 찌라시가 뜨면서 급등을 했는데요. 이건홀딩스도 지금 보면 오일선과 십일선을 타고 급등하는 급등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급등주 조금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오일선이나 십일선 대응으로 대응하시면 되고, 이런 단타나 단기 매매 같은 경우에는 꼭 손절 잡고 대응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실 오늘 보여드린 종목 중에서 또 어떤 종목이 강한 상승세를 보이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테마주이자 급등주이기 때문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 장중에 밖에는 없고요. 장중에 수급을 동반한 강한 흐름을 보이면 그때 대응하셔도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